어, 여러분들 그 픽사베이 한번 접속해 볼게요. 예, 검색창에다가 픽사베이. 네, 책에도 머그컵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도 머그컵 한번, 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보면은 그 머그컵 사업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예, 머그컵 사업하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이 머그컵도 머그컵 기계가 제가 제일 싼 게 십이만 원짜리까지 봤어요. 예, 예, 싼 거가. 예. 아, 머그컵 제작하는 기계가. 예, 머그컵 프레스가. 그래서 머그컵 프레스가 좀 가격마다 이십만 원짜리도 있고 삼십만 원짜리가 되게 있는데, 저도 머그컵을 쓰다가 이번에 고장 나가지고 머그컵을 검색하다 하나 새로 샀거든요. 근데 십이만 원짜리가 있는 거야. 물론 이 십이만 원짜리가 품질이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전에 샀던 거하고 지금 예전에 샀던 건 삼십 얼마 줬거든요. 근데 지금 거는 십이만 원 나왔길래 어떻게 다르지 싶어서 한번 십이만 원짜리 한번 사보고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머그컵도 보면은 어, 저는 얼마에 팔냐면은 이천 원에 사서 만 원에 팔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 머그, 머그컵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머그컵은 전문은 아니고요. 그냥 머그컵은 부가적으로 하는 편인데, 이 머그컵 아이템을 하려면은 어, 머그컵 프레스기가 십이만 원에 있으니까 어, 프린터기 삼십만 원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이면 이 머그컵 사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나름대로. 그래서 부업으로, 예, 알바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아. 예, 나름대로. 예. 그러면은 여기다가 검색창에다가 그 머그컵 한번 검색해 볼게요. 네, 보면은 스폰서 이미지라고 되어 있죠. 스폰서 이미지에 여기 보면 첫 번째 사진이 따져 있죠. 예, 요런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펜 툴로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옆에 요런 사진들 있죠. 옆에 이 사진. 그러면은 구매자는 나는 머그컵 사진이 필요한데 다운로드 하려면은 이 사진하고 이 사진 중에 어느 걸 하냐면은 이 사진을 다운로드 하게 돼요. 예, 왜냐면은 이 사진은 배경이 그대로 있는 거고 이 사진은 배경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배경이 없는 게 사용하기 훨씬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팔더라도, 예, 사진을 팔 때, 어, 이렇게 포토샵으로 작업을 해서 파시게 되면은 더 비싸게 더 많이 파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 포토샵으로 편집해서 올린 게 훨씬 더 많이 팔렸으니까요. 예. 그래서 뭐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주변에 있는 거 사진 찍어가지고 좀 포토샵으로 보정해서 인터넷에 올리는 거예요.
그런 것도 나름대로 괜찮아요. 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면은, 어, 여기 검색창에 머그컵 검색했는데 여기서 <clears throat> 어, 제가 머그컵을 어떤 걸 한번 작업을 해볼까? 음, 요 찻잔도 괜찮긴 하다. 제 찻잔 한번 따볼게요. 제 찻잔을 선택해서 찻잔을 다운로드 해볼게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무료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죠? 예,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 출처 안 밝혀도 돼 있으니까 뭐 요런 이미지들 여러분들이 상업적으로 사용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운로드해서, 예, 다운로드해서 저장, 예, 저장을 하시고 제가 사진 폴더에 저장할게요. 사진 폴더에 저장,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다음 달이면은 영상 같은 것도 배우게 될 텐데 영상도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여기 영상 이미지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검색창에다가, 예, 검색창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미지라고 되어 있고 비디오 있거든요. 예, 비디오라고 되어 있는데 비디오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영상들을, 예, 아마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런 어떤 영상 소스들도 앞으로 많이 쓰이게 될 테니까 어디 놀러 가시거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 뭐 찍을 기회가 있으면은 핸드폰에 많이 담아두세요. 예, 그런 것들 다 돈이거든요. 예, 담아두게 되면은, 예, 제가 너무 돈돈하나요? 예, 예, 너무, 너무 돈돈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예, 그래도 우리 돈 벌기 위해서 배우는 거니까 어쩔 수 없어. 근데 솔직히 이런 얘기 다른 선생님들은 잘 안 해주죠. 예. 그러니까 약간 저는 이제 뭐 아주 다른 영역에 돈 버는 거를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디자인 영역에서, 예, 제가 경험했던 내용들을 가르쳐 주는 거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미지 다운 받으시고 그 다음에 포토샵에서, 어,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파일에서 오픈으로 사진 폴더에 저장했고 찻잔, 예, 찻잔. 이렇게, 어, 찻잔 사진을 갖다가 여러분들 집에 찻잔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는데 제가 어제 이마트에 잠깐 갔었거든요. 예, 평촌역에 있는 이마트를 갔었는데 그래서 이마트 그 상품권이 있어가지고 그 상품권을 쓰려고 갔어요. 아, 상품권 써야 돼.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좀 관심 있는 게 사진 분야다 보니까 막 카메라만 부분 막 영상 촬영 기기들만 보러 갔는데 아, 막 탐나긴 하더라고요. 예, 탐나긴 하는데 상품권이 좀 모자라가지고 못 샀는데, 예.
그래서 요즘은 근데도 핸드폰으로도, 예, 잘 나오니까 핸드폰으로 먼저 나름대로, 예, 구성을 잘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예, 좀 카메라 욕심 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거를 크롭으로 자를게요. 예, 여백에 좀 다른 것들이 있으면은 좀 불편해요. 그래서 크롭으로, 예, 내가 필요한 부분을 크롭 선택하시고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놓고, 예, 이런 식으로, 예, 딱 원하는 것만 딱 만들어 주시고 엔터 누르게 되면은 크롭으로 잘리게 될 거예요. 혹시 준비가 아직 덜 되신 분 계시나요? 아, 그래요? 좀 기다려 드릴게요. 예. 그러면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좀 크롭하고 나면은 좀 사이즈가 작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손툴 있죠? 예. 제일 아래에 핸드 툴, 손바닥 모양, 이 핸드 툴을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화면에 꽉 차죠. 예, 그래서, 어, 작업을 좀 할 때 좀 크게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 이런 어떤 그래픽 작업하실 때는 화면이 좀 좁으면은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좀 모니터를, 예, 이 그래픽을 좀 전문적으로 하실 거면은 나중에 좀 모니터를 좀 큰 거를 준비를 하시면은 더욱 좋고요. 예, 세밀하게 작업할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손바닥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에 꽉 차게 볼 수가 있고, 손 돋보기, 돋보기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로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확대가 되죠. 예. 그러면은 손툴로 위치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제 작업을 해야겠죠. 예, 이쪽 손잡이부터 제가 작업을 해볼게요. 펜 툴을 선택하시고 펜 툴 위에 옵션에서 선택하시고요. 어, 갑자기 번개가, 예. 예. 네. 여러분들 이 패스 작업하실 때요, 너무 바깥쪽으로 따려고 하지 마세요. 약간 일 픽셀 정도 안쪽으로 딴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따져요, 얘네들. 또는 아니면은 조금 더 정교하게 작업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돋보기 툴로 확대를 더 해주세요. 확대를 더 하시면은 조금 더 정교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펜 툴로, 어, 처음에는, 예, 클릭하시고 약간씩 이런 곡선 부분들 있죠? 곡선 부분들을, 예, 이렇게 라운드 잡아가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가운데를 끊고 Alt 키 누르고 가운데 클릭, 그 다음에 얘네들을 조금씩, 예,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가면서 Alt 키 누르고 끊고, 예. 여러분들 그 쇼핑몰 회사로 취업하거나 쇼핑몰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나 쇼핑몰 쪽으로 좀 회사로 취업하고 싶어. 그런 분들은 누끼 작업 엄청나게 많이 해요. 왜냐면은 쇼핑몰 자체 제품이잖아요. 그죠? 이 제품을 갖다가 내가 합성하거나 또는 제품을 갖다 돋보이게 하려면은 이런 패스 작업 되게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스 작업도 꼼꼼하게 잘 한번 연습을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약간은 제품을 만들어 가기도 해요. 그래서 확대 확대해서 작업하는 게 더 꼼꼼하게 작업할 수 있으니까 확대를 많이 하는 게 좋긴 해요. 네, 이런 식으로 확대했을 경우에는 손툴로 이동해 가시면서, 예, 이동해 가시면서, 어, 패스 작업하시면 돼요. 아, 예. 그 컵 받침까지 따주세요. 예. 받침까지 해가지고, 예. 컵하고 받침하고 같이 하자 세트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넘겨, 넘겨.
예, 일단은 그 여러분들 컵의 손잡이 부분 있죠? 손잡이는 따지 마세요, 아직. 손잡이 안쪽에. 예, 보시면은 손잡이 안쪽에 따는 방법 따로 있어요, 여기. 요 안쪽에. 예, 일단 바깥쪽으로 따세요. 예, 바깥쪽으로 따고, 예. 어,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도 따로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윈도우 들어가셔가지고 패스를 열어줄게요. 패스. 예. 윈도우 들어가시게 되면은 패스라고 있어요. 패스 보면은 work path라고 만들어져 있죠. 얘도 레이어처럼 층층이 계단 형식으로 어, 뭔가를 만들어 갈 수 있어요. 패스를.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추가해서 작업할 수는 있지만 거기다 추가했을 때 나중에 수정하기가 조금 껄끄러운 부분들이 생겨요. 얘네들이 레이어도 하나하나 추가해서 만들었을 때 수정하기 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패스도 추가가 가능해요. 이 패스에서 휴지통 옆에 있는 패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패스 일, 패스 이 이렇게 추가되는데 패스 이를 더블 클릭해서 어, 밑에 거는 머그컵의 외곽이고 패스 일을 손잡이 안쪽, 예. 예. 손잡이 하니까 왜 앞잡이가 생각나지? 예. 하여튼, 예. 손잡이 안쪽이라고 써볼게요.
네, 손잡이 안쪽이라 쓰고 엔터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따로 하는 게 좋긴 해요. 물론 하나에다 다 해도 되긴 하지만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을 따로, 예, 패스에다가 추가하신 다음에 여기, 예, 손잡이 안쪽 부분을 펜 툴로, 예, 한번 다시 얘도 마찬가지로 일 픽셀 안쪽으로 딴다라는 어떤 생각을 하시고 약간 안쪽으로 따주시면은 오히려 따기 좀 편하실 텐데 처음에는, 어, 그게 어려우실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가서 해줘야지, 예, 라고 생각하시는데 얘네들을, 어, 멀리 멀리 가서 이렇게 좀 먼 거리를 가다 따주게 되면은 빨리 딸 수는 있는데 정교하게 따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는 짧게 짧게 끊으세요. 예, 짧게 짧게 끊는 게 여러분들 처음 하실 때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직선이다. 예, 직선이나 조금 완만한 거리는 좀 많이 가주셔도 돼요. 예, 직선이나 좀 완만한 거리는 많이 가주시고 방향을 바꾸고 올 때는 반드시 페이지 곡선을 끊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예. 네, 뭐 이런 식으로, 어, 패스를 열어보면은, 어, 윈도우에서 패스 열어보면은, 예, 여기 처음에 만들어진 패스가 하나 있고 손잡이 안쪽에 만들어진 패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제 패스 작업을 다 했죠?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만든 거 워크 패스라고 돼 있는데 요게 이제 메인으로 작업했으면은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요 썸네일 박스를, 어, 클릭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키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 패스 썸네일을 클릭하면은 외곽이 select가 돼요. 전체 선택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외곽이 select가 되면은 이 부분만 이제 오려내야 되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컨트롤 J 하시게 되면은 레이어가 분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레이어 한번 꺼내 볼게요. 저는 여기 화면이 좀 좁아가지고 막 닫았다 열었다 하는데, 예, 보시면은 백그라운드 눈을 가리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 레이어가 분리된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찻잔이. 예. 그 다음에 손잡이 부분도 잘라내야 되죠. 그러면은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요 패스를, 패스 썸네일 박스를 클릭.
하면은 또 그 부분도 select가 되실 거예요. 그럼 얘는 우리가 필요 없으니까 delete 누르면은 지워지겠죠. 예. 그리고 컨트롤 D 누르게 되면은 선택 해제고, 이제 여기다가 내가 뭐 백그라운드를 넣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단색으로 또 처리하면서 제품의 규격이라든가 제품의 사항을 표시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여러 가지 합성을 통해서 작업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누끼라고도 많이 하는데, 뭐 누끼보다는 뭐 패스 예, 작업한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누끼란 말이 입에 착착 감겨서 큰일이야. 예. 여튼 예, 이렇게 해서 어, 제품을 분해, 예, 분할을 해서 작업하실 수가 있겠어요.
선생님, 제가 좀.